스킬, 시간의 밀실, 분광경, 차단, 결정화, 감전사구, 안전통행. 지속기술은 소호강화, 흐리기, 불안정 변칙, 확고한 의지입니다. 카나이함은 구름발비, 환영장화, 방실건이 반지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자감의 활력, 그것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감의 활력, 그런 것들만 다 챙겨주시면 되고, 고대 아이템도 아니고 일반 아이템이에요. 전설보석은 원기의 보석이랑 난해한 변화 꼈습니다. 원기의 보석은 요 돌덩이 때문에 꼈고요. 변신하는 옵션이 없기 때문에 제어방해 효과에 면역이 생기기 위해서 껴준 겁니다. 여기도 이제 포인트는 뭐냐? 여기 만곡궁에 숨어 있는데요. 만곡궁에다가 마법사의 첫 번째 도가니 능력을 붙였어요. 천둥갑옷을 사용하면 하늘에서 벼락이 치는데 그게 30m 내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주는 옵션입니다. 일반 몹은 한 방에 보내고 보스 몹들은 두 방에 보내고요. 생명력 연결이 있는 애들은 여러 방 때리면은 다 같이 죽고 마지막 보스는 9방에 죽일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는 60초에 한 번씩만 발동이 되는 옵션입니다. 근데 요거잖아요. 천둥갑옷. 요게 이제 한 번 빵 터지면은 여기에 1분 동안 쿨이 돌아가는데 여기 있는 얼음 갑옷을 사용하면은 그 쿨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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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이 1분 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데미지를 계속 주는 겁니다. 빠르게 빠르게. 그런 이제 메커니즘인데 요거는 뭐 오늘 내일 중으로 패치가 될 것 같아요. 테섭이기도 하니까 이게 만약에 본섭이었으면은 이제 버그 악용한다고 신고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테섭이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래요. 용병은 죽지 않음에 스킬은 우좌우우, 투구는 망가지 망관, 시간의 향취, 천벌, 눈동자 반지. 150단 클리어. <laughs> 갑시다.
아직 안 되겠군.
5연속 실패도 가능하다고.
내가 더 더 기다려야겠어.
아이, 또 저희 크들TV는 그렇게까지 실패하지 않죠.
시간이 더 필요해.
무적방송이라서 그런 실패는 그냥 생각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안 되겠군.
5연 실패 해보셨다고요? 상상을 해보셨다고? 저는 5연 실패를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5연 실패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한 3연 실패 정도? 그럴 때는 막 누르다가, 저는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런 게 있어요.
더 기다려야겠어.
게임이 좀 오래되다 보면 자기만의 그런 루틴 같은 게 생기잖아요. 자기만의 방식 같은 게 생기는데 저는 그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성공됐을 때 바로바로 연속적으로 이제 쉴 새 없이 버튼이 눌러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아직 안 되겠군.
그 타이밍을 템포를 맞춰가지고 딱딱딱딱 눌러주면은 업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누구나 이런 거는 하나씩 가지고 있죠. 특히 디아블로 3에서는.
아직 안 되겠군.
4연 실패를 해보셨다고. 지금도 뭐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계실걸요? 요런 경험 해보신 분들 몇 분.
시간이 더 필요해. 더 기다려야겠어.
오늘 5연 실패를 하셨어요. 아이고야, 고생하셨어요.
치료받아야 해. 막아봤자 소용없어. 시간이 더 필요해. 더 기다려야 돼.
마음이 찢어진다 진짜.
되었어. 아직 안 되겠군. 벽이 쓰러졌네요. 막아봤자 소용없어. 더 기다려야겠어. 시간이 더 필요해. 스승님들이 뒷모습을 봐야 하는데. 더 기다려야겠어. 날 막을 순 없지.
그냥 스피드하게 질러가지고 신단 하나 더 먹는 게 이득이겠다.
아직 안 되겠군.
3분 안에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빠르면.
더 기다려야겠어.
생명의 연결이야, 하필. 오케이.
아직 안 되겠군.
방금 왔는데 무슨 세팅이길래 활 들고. 이거 이번에 패시브 들어온 거, 마법사 유니크 전설 능력 하나 새로 들어왔잖아요.
시간이 더 필요해.
Thunderstorm 도가니 능력.
아직 안 되겠군.
그거 만곡궁에 발라가지고 하는 겁니다. 얘를 잡아야 되는.
시간이 더 필요해.
혹시
더 기다려야겠어.
재밌죠?
아직 안 되겠군.
본섭이랑 테섭은 완전 다른 서버입니다.
더 기다려야겠어.
맞지?
시간이 더 필요해.
네, 테스트 서버예요.
더 기다려야겠어.
여기서 보업하면은 본섭 안 넘어갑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테스트 할 때 그냥 150짜리 하나 들고 있는 거랑 뭐 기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올려놓는 거죠.
아직 안 되겠군.
메타퍼스.
시간이 더 필요해.
오, Thunderstorm.
아직 안 되겠군.
노른자만 때려주면은 바로 팝업이 될 것만 같아.
이건 할 수 없어.
오, 독심 다 빠졌죠. 안 된다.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단 말이다.
더 기다려야겠어.
에헤이. 이거 한 방에 안 떨어지네.
아직 안 되겠군.
오케이. 1퍼. 오케이.
시간이 더 필요해.
두 방, 세 방, 네 방. 그러네, 6경씩 들어가네.
더 기다려야겠어.
6.25경. 이렇게 해서 네, 완료를 했습니다.